그러니까 아우, 이거 되는 것만 해도 이거 봐.
이제 좀 살 것 같아요.
이게 안 됐었거든.
수술하고 나서도 삼 일 더 버틸 것 같아요. 머리를 감았는데도 버텨준 혈관.
너무 심한데요?
머리가 길어가지고 네. 거기가 다 막혀.
음.
어, 뭐 하는 거야 지금?
맞아요. 몇 시에? 네.
고맙습니다.
먹는 항생제 추가.
학교가 있어요.
열한 시까지 잤어요.
양말
음?
기다려요. 네.
아무도 없어요. 내일 퇴원해요. 마지막 밤이라 그런지 잠이 잘 안 와서 내려왔어요. 산책하려고. 거의 삼 년 동안 손목 치료하느라 <laughs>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 음, 뭐 아직 온전한 상태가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려고 합니다. 더 이상 수술은 하지 않고 살아가 보려고 해요.
수술하고 나서 많이 좋아졌어요. 가만히 있어도 징그럽던 통증들은 거의 다 사라졌고, 음, 악력도 이십 이상으로 다 올라갔고, 어, 몇 가지 문제들이 아직 남아있긴 하지만 음, 수술한 거 후회하진 않아요. 하지 않고 있었으면 오히려 더 손 사용에 좀 한계를 많이 느꼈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아프긴 해도 손을 쓸 수는 있다는 그 사실에 그래도 감사하고 있고, 음, 시간 지날수록 더 좋아질 거라고 기대하고 있어요. 한 반년 정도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데 그래도 긍정적으로 지켜보려고 합니다. 좋아질 거예요. 이제 퇴원이에요. 좋은 컨디션으로 퇴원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아요. 그럼 이만 자러 갈게요.